네.
류지의 장소. 자, 클럽 벨벳에 왔다. 이번에 하루랑 같이 있군요. 방에는 류지와 하루가 있다.
イメージ通り踊れるって言っても集中切らさないのって
아이고,
아니,
難しいね。
깜짝이야. 투네이션에 갑자기 문제가 생겼군요. 이러면 대사가 안 보이니까 잠시 끄고 갈게요.
잠시만요.
투네이션도 자주 아픈 것 같군요. 아, 뭐 요즘은 좀 덜 그랬던 것 같은데. 자, 다시 한번.
음, 그럼 저는 이 타이밍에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아,
왜요?
오, 잠시만요.
음?
네, 이렇게 되는군요. 알겠습니다. 용가씨 고생하셨습니다.
네, 좀 쉬고 돌아올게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다시 뵙도록 하고 지금부터는 제가 단독 진행을 잠깐 하도록 하죠.
네, 아드베님 힘내세요.
네. 어, 어, 하루가 이미지대로 춤출 수 있다고 해도 집중이 끊기지 않는 것, 집중이 끊기지 않도록 하는 게 어렵다라고 하는군요. 네.
やっぱり後半はミスが増えちゃうな。ねえ、最後まで踊りきるコツとかある？
어, 역시 후반으로 가면 미스가 늘어나는구나. 마지막까지 춤을 출 수 있는 그 어떤 집중이 끊기지 않는 그런 방법 같은 거 있을까?
動いてんだから水分補給とか大事だぜ。
움직이니까, 몸을 움직이는 거니까 수분 보충 같은 게 중요해 라고 아주 운동부의 상식을, 상식다운 얘기를 하는군요.
体重 のいちパーセントでも失うと動き悪くなんだよ。ついでに集中力も落ちる。
체중의 일 퍼센트 정도만 잃는다고 해도 움직임이 나빠져. 어, 그 집중력도 떨어지게 된다라고 하는군요.
そうなんだ。園芸も水やり加減が一番難しいけど。
어, 그렇구나. 원예도 물을 주는 그런 부분들, 미주, 물을 적절하게 주는 것이 아주 어려운 부분이다 라고 하는군요. 네, 실제로 그렇죠. 물을 너무 많이 주면은 상하고, 적게 줘도 상하고.
喉乾いてからじゃもう遅え。早め早めにちょっとずつ飲め。
목이 마를 때는 이미 늦는 거야. 자주자주 조금씩 마시도록 해 라고 하는군요.
あと動いた後の過ごし方だな。筋肉休ませて超回復させんだよ。
아, 마하반야 바라밀다니 그러시군요. 어, 그럴 수도 있겠네요. 이제 아, 그만큼 용가씨가 아드벡 채널에 없어서는 안 되는 존재가 된 거군요. 네. 어...
제가 단독 진행하는 건 오랜만인 것 같기는 한데, 네. 어쨌든 어 그리고 움직인 뒤에는 스고시, 아 움직인 뒤에 이제 시간을 보내는 어떤 몸을 스고시카타라고 하면은 어떤 보내는 방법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걸? 그 뒤에 뭐 정리? 그 뒤에 어떻게 지내는지, 지낸다가 적절하겠네요. 지내는 방식인데, 어, 근육을 씌워주어서 초회복을 시키는 게 중요하다. 초회복이라는 개념이 오 편에서도 뭐 중간에 퀴즈 같은 걸로 나왔던 것 같은데요. 네.
ちゃんとダウンして、ストレッチで乳酸流して、プロテイン食って。
네, 제대로 다운시키고 몸을 어떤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너무 과열, 과도하게 쓰지 않는 뭐 그런 의미로 다운을 시켜라는 얘기인 것 같고요. 스트레칭을 해서, 어, 스트레칭을 해서 유연성을 확보하고 프로틴, 단백질을 먹고 뭐 그런 식의 얘기를 하는군요.
す ごい、よく知ってるね。 自分で勉強したの？
아, 사 편에서 나왔나요? 초회복? 그렇군요. 굉장하네. 잘 알고 있구나. 스스로 공부한 거야? 혼자서 공부한 거야?
まあな、この変な夢ん中も同じかは知らねえけど。
그러게요. 자동차도 고치고 교도소도 운영하고 뭐 차도 몰고 뭐 여러 가지 했는데 꽤나 오래됐네요. 음, 시간이 빨라요. 벌써 올해도 반이 곧 갈 것 같네요. 네. 뭐 그렇지. 이 이상한 꿈속에서도 뭐 오나지까 뭐 아 똑같이 현실과 똑같을지는 알 수 없지만 음, 간신다나 이가이다나 각고대. 그렇군요. 뭐 주의 깊다라고 해야 될까요? 첫 번째는. 두 번째는 의외다. 세 번째는 학교에서도 그걸 좀 살려봐 라고 하는데, 음, 뭐 첫 번째 선택지로 갈까요? 여기서는 칭찬을 해주는 방향으로.
<laughs> ま、こんぐらい体育会系の常識な。
뭐 이 정도는 체육계의 상식이니까 자기가 체육계라는 것에 대한 어떤 자부심 같은 게 살짝 있는 것 같군요.
つか、負けん の 嫌いなんだ よ。根性 だけじゃ勝てねえからな。
좋은 얘기예요. 자부심은 필요하죠. 과하지 않으면 항상 좋은 거죠. 랄까 뭐라고 했죠 방금? Backlog 버튼이 어떤 건지 모르겠다. Backlog 재생.
つか、負けんの嫌いなんだよ。根性だけじゃ勝てねえからな。
음, 지는 게 싫다고 한 거군요. 마케루. 어, 랄까 지는 게 싫다고 근성만으로는 이길 수 없으니까. 네, 그러네요. 근성만으로는 이길 수 없죠.
見直しちゃった。他にもいろいろ教えてもらっていい？
다시 봤어. 다른 것도 여러 가지 가르쳐 줄 수 있을까?
そっち方面は任せろよ。弟子にしてやってもいいぜ。
그 방면은 맡겨두라고. 제자가 되어도 좋아 라고 하는군요. 사부라고 부르는, 여기서 바로 사부라고 부르는 게 있는데, 음, 뭐 주인공이 사부라고 부를 건 없을 것 같고, 네, 응원하겠다라고 하는 거가 두 번째 선택지인 것 같고, 류지가 제자라면, 네, 오히려 놀리는 거죠. 여기서 류지가 제자라면으로 한번 놀려볼까요?
師匠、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아니, 받아주네요, 순순히. 네, 좋아 스승님, 좋아 사부, 잘 부탁드립니다. 라고
って俺かよ。
라는 게, 네, 복해였군요.
いろいろ教えてやっただろうが。
라니, 내, 내가 제자란 말이야? 여러 가지 내가 가르쳐줬잖아. 라고 하는군요. 네, 그 분위기에 잠깐 휩쓸렸던 것 같아요.
<laughs> 楽しそうだね。私も弟子入りしようかな。
즐거워 보이네. 나도 제자로 들어갈까.
でも、驚いちゃった。そういう真面目なところとか。
하지만 놀랐어. 그런 어, 진지한 부분이라든지
見た目とのギャップっていうのかな。話してみないとわからないものだね。
어, 겉으로 보는 것과의 갭이랄까? 이야기하지 않으면 모르는구나. 대화를 해보지 않으면 모르는구나.
ま あ勘違いは慣れっこだわ。でも気にしちゃねえよ。
뭐 신경 쓸 거 없다.
ひでえ噂流さ れ てたけど、実はとんでもなくすご かったやついた しな。
뭐 그런 거에 익숙해져 있다는 거군요. 네, 그런 시선에 익숙해져 있다. 뭐라고요? 너 심각 심한 소문, 아, 심한, 어, 심한 소문 같은 게 돌, 돌아다니곤 하지만 사실 쓰고 돈나 돈데모나크 쓰고가 그렇군요.
ひでえ噂流されひでえ噂流されてたけど、実はとんでもなくすごかったやついたしな。
음, 굉장히 주인공을 얘기하는 거였군요. 네, 엄청난 뭐랄까 너무한 소문 같은 게 돌긴 돌았지만 사실은 네, 터무니없이 큰 일을 겪었던 녀석도 있다라고 주인공을 보는군요.
そいつみてえに堂々としてりゃいいんだよ。な、そうだろ。
그 녀석처럼 당당하면 되는 거야. 그렇지? 라고 하는군요. 류지로부터의 신뢰를 느낀다.
<laughs> そうだね。
그렇지.
私も坂本くんと話して、いろんないいところ分かってきたもの。
나도 사카모토 군과 이야기해서 여러 가지 좋은 면을 알게 되었고 말이야.
ああ、そう？参考までにちょっと上げてってみ。
아, 그래? 참고로, 참고로 하기 위해서 좀 뭔가 좀 더 자세히 얘기해 줄 수 있느냐?
そうだな、例えば、か けっこが早いとか、声が大きいとか。
그렇군. 예를 들면 하케코가 하야이? 하케코라는 게 뭐죠? 하케코? 저건 제가 모르는 단어군요. 어, 목소리가 크다든지. 그러니까 되게 사소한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요?
ああ、その辺自信あるわ。
그 방면에는 자신이 있다.
成績がビリなくらい悪くても、全然気にしないおおらかさとか。
<laughs> 성적이 엉망진창으로 나쁜데도 전혀 신경 쓰지 않는 그 대담함이라든가. 아, 그 카케누케르 할 때 그거군요. 이 표현. 카케코라는 게 그 달려나가는 게 빠르다. 그런 거군요. 달리기가 빠르다.
그렇군요. 전혀 그 신경 쓰지 않는?
ま、ま、まあな。
뭐 그렇지.
あとは、
그리고 그리고
あとは？
それぐらいかな。
뭐 그 정도인가?
終わんな。
어, 그걸로 끝내지 말라고. 네, 뭔가 칭찬인지 뭔지 모를 미묘함을 느꼈던 것 같아요.
な あ、 お前、長い付き合いだろ？もっとあるよな。
너 말이야, 이봐, 너 나랑 오래 알고 지냈잖아. 뭔가 좀 더 있지 않아? 나의 장점? 아, 네, 마하바니 바라밀다님. 어우, 시청 감사합니다. 네? 어, <laughs> 네, 이십사 시간을 버텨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금 용가씨와 참치씨가 다운됐지만 제가 또 버텨서 낮 방송으로 또 이어가야겠죠. 자, 어, 뭐죠? 아, 대답할 수밖에 없을 것 같다. 네, 금발이 눈에 띈다가 류지의 장점이다. 어, 아, 그렇군요. 그 수, 멀미에 강해 보인다. 후나요이에 강해 보인다. 멀미에 강해 보인다. 강할 것 같다. 동물을 좋아할 것 같다. 뭐 세 번째는 근거가 아예 없는 얘기인 것 같고, 금발이 눈에 띈다라는 거는 좀 미묘하고, 멀미에 강해 보이긴 해요, 실제로.
船酔い？
네, 배멀미에 강해 보인다.
あ、ペルソナが海賊だったね。トンチが効いてて面白いかも。
네, 그렇군요. 페르소나가 해적이었지 라고 거기서 보인 건가요?
おい、話変わって んぞ。
네, 어, 이야기를, 이야기가 바뀌었다고. 말이 바뀌었잖아. 말이 다른 얘기가 됐잖아.
はあ、もういいわ。
뭐 됐어.
お前らビビらすようなダンスしてやる。俺は練習すっからな。
너희들을 깜짝 놀라게 할 댄스를 보여주지. 어, 나는 연습하겠어.
そういう負けん気が強いところもいいところじゃない？
그런 지지 않으려는, 이거 이기려는 그 어떤 마음이 강한 것도 좋은 부분 아닌가? 장점 아닌가?
うるせえ。いいから練習すんぞ。
시끄러워. 됐으니까 연습할 거야. 라고 하는군요. 셋이서 한동안 연습을 하고 방으로 돌아왔다. 그렇군요. 사카모토는 좀 더 어떤 자기를 긍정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소년이군요. 뭐 그럴 수 있죠. 자, 노트가 도중에 나타난다 라고 하는 챌린지 모드가 새로 생겼고요. 모르가나의 커뮤 랭크 삼이 해금되었습니다. 주스틴과 카롤린의 커뮤 랭크 사가 해금되었습니다.